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브릿지 경제신문 칠월 십사일자 십구 면에 실린 제 칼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유령 영아 비극을 막으려면입니다. 경기 수원에서 한 여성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연달아 출산했으나 두 아이를 모두 살해하고 냉장고에 시신을 보관해 둔 끔찍한 일이 발생했다. 또한 경남 창원에서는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생후 칠십육 일 된 여아가 영양결핍으로 숨진 채 발견된 일도 있었다. 이런 사실은 지난 삼월부터 보건복지부 정기감사한 감사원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국내에서 태어난 영유아 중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이천이백삼십육 명 가운데 스물세 명을 선별하여 관할 지방자치단체를 통해 무사한지 확인하게 했다. 그랬더니 조사가 끝나기도 전에 이런 일들이 밝혀진 것이다. 의료기관 출생 시 자동 부여되는 임시 신생아 번호는 있으나 지방자치단체에 출생신고가 안 된 유령 영아 일 퍼센트가량 조사에서 이 정도라면 전수조사를 하면 희생자가 더 나오지 말란 법이 없다. 출생아 관리체계가 이렇게 허술하다니 한심하기 짝이 없다. 태아는 출생과 동시에 독립적인 인격체로 존재한다. 부모가 아이를 자신의 소유물로 생각하고 경제적 이유 등으로 살해해 유기하는 것은 명백한 범죄이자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 영국, 독일, 캐나다는 병원에서 신생아가 태어나면 반드시 당국에 출생신고를 알린다. 영국은 병원 전산 시스템을 통해 자동 통보된다. 한국이 정보통신 최강국이면 뭐하는가? 그런 자동 통보 시스템 하나를 갖추지 못해 인격체 생명이 예초롭게 꺼져가고 있는 것이 가슴 아픈 일이다.
지난해 법무부가 발의한 출생통보제는 의료기관이 아동 출생 정보를 건강보험 심사 평가원에 의무 신고하게 하는 제도이다. 이 장치가 사실상 의료계의 반대로 발목이 잡혀 있다가 이번 보건복지부 정기감사 결과로 사건이 터지면서 지난 유월 삼십일 국회 본회의에서 원안 가결로 출생 통보제인 가족관계의 등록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 우여곡절 끝에 개정되어 천만다행이다. 개정안은 부모에게만 있던 출생신고 의무를 의료기관에도 부과하도록 하는 것이 주요 골자이다. 해당 법안은 부모가 스스로 출생신고를 하기 전 의료기관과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을 통해 관할 지방자치단체가 출생 사실을 통보받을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병원에서 출생 시 의료인은 진료기록부에 출생신고에 필요한 출생정보를 기재해야 한다. 의료기관의 장은 이를 출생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심평원에 통보해야 하고, 심평원은 이를 시, 읍, 면의 장에게 통보한다. 시, 읍, 면의 장은 출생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 출생신고가 되지 않으면 출생신고 의무자에게 칠 일 이내에 출생신고할 것을 최고하며, 최고기간 내에 출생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 등에는 감독법원의 허가를 받아 직권으로 등록부에 출생을 기록하도록 한다. 개정된 법의 시행일은 공포일로부터 일 년 후로 정했다. 아마도 의료기관과 법원 행정처의 시스템 보안 준비기간이 필요한 것이다. 하지만 출생 통보제만으로는 임신 사실이 알려지지, 알려지길 원하지 않는 미혼모나 불법 체류자 등이 의료기관 출산을 아예 회피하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사정이 불가피한 여성이 의료기관에서 익명으로 출산할 수 있게 지원하는 보호 출산제가 하루빨리 도입되어야 한다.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더 이상 숨지는 아이들이 있어서는 결코 안 된다. 정부와 국회는 출생아 관리체계를 보다 근본적으로 대책을 수립해야 할 것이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